우리는 왜 도시에서 갑자기 강한 바람을 맞을까? 그 바람은 어디서 왜 시작되는 걸까? 그 궁금증 끝에서 우리는 한 교실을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Grothendieck Coding 영재학원의 원장 전현직입니다. 중등팀의 경우에는 빌딩풍의 발생 원인과 어, 빌딩풍을 저감할 수 있는 구조를 설계하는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빌딩풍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건물의 유형에 따라서 어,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실제로 어, 건물의 유형들을 가지고 바람을 불어서 저감할 수 있는 방법들을 어, 설계해 나가는 그런 연구와 실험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가장 기대하는 거는 사실 학생들이 과학전람회 수업을 통해서 만나는 선생님들이 사실은 되게 뛰어난 선생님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서 주제 같은 경우에도 에이아이를 학생들이 초등학교 때부터 할 수 있게 되고, 중학교 때 어떤 빌딩풍 저감을 위한 구조를 설계하고 이런 것들을 그 학년 때 한 몇 개월 동안 학생들이 같이 연구를 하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과제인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학생들한테 지평을 넓혀주고 그렇게 탐구한 경험이 사실은 그 학생들의 어떤 어, 목표나 꿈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학생들이 선생님들과 함께 주도적으로 연구하고 또 그 과정에서 자기가 원하는 게 뭔지, 뭘 잘하는지 이런 걸 찾는 것만으로도 뭐 그것보다 더할 나위 없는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포항 영신중학교에 다니고 있는 중학교 일 학년 김도영입니다. 과학이랑 실험을 좋아해서 과학전람회 반에 들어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항도중학교 일 학년 김한결입니다. 저는 평소에 과학에 흥미가 많았는데 일방적으로 가정에서 실험을 하는 것에 한계를 느끼고 제대로 된 실험을 하기 위해서 과학전람회에 참여하였습니다. 평소에 바람의 흐름을 느끼는 것이 힘든데 유독 아파트 단지에서 바람이 세게 부는 것을 보고 바람을 인식하게 되었고 그 후로 흥미가 생겨서 탐구를 하게 되었어요.
큰 도시를 지나다닐 때 이제 빌딩이 커가지고 넘어질 뻔한 적이 있는데 그게 왜 나는지 궁금해서 이걸 주제로 실험해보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빌딩풍이 어떻게 움직이고 어떻게 하면 빌딩풍을 효과적으로 막을 수 있는지를 실험을 했습니다.
저희는 두 가지 가설을 세웠어요. 첫 번째는 굴곡인, 굴곡이 있는 구조가 직선 구조보다 빌딩풍을 줄이는 데 효과적일 것이고, 두 번째는 방풍벽이 건물에서 바람을 분산시켜 빌딩풍을 완화할 수 있을 것이란 것이었어요.
이 실험은 이제 이산화탄소로 연, 드라이아이스로 연기를 발생시켜서 이 건물의 외벽에 이산화탄소 연기가 흘렀을 때 어느 방향으로 흐르는지를 보고 이 결과를 다른 실험에 참고하고 쓰기 위하여 이 실험을 설계하였습니다.
얻을 수 있는 결과가 어떤 거예요?
원기둥 건물의 경우에는 이 연기가 빌딩을 따라 흐르면서 빠르게 흘러가는 걸 볼 수 있었고, 사각기둥은 중간중간에 많이 막히지만 연기가 잘 흘러가면서 더 충돌이 강하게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건물의 앞쪽에다가 바람을 불면은 이제 건물을 지났을 때 바람의 속력이 어떻게 지나는지 색깔로 나타내주는 심스케일이라는 프로그램으로 건물의 풍속을 재는 실험을 했어요.
지금 하는 실험은 건물의 모형에서 빌딩풍의 종류마다 그 바람의 속력이 어떤 식으로 나타나는지 관찰하는 실험입니다.
혹시 방금 어떻게 나왔어요, 결과가?
어, 이거는 이제 도쿄에 있는 엔이씨 슈퍼타워라는 모양인데, 이 모양이 이 구-, 중간에 있는 구멍을 통해서 하강풍을 더 많이 줄일 수 있다고 해서 실험을 해봤더니 보통의 건물들에서는 하강풍의 속력이 삼 미터 per sec가 나왔는데 이번 실험에서는 평균 이 미터 per sec가 나와가지고 이 엔이씨 슈퍼타워 모양이 빌딩풍 중에서도 하강풍을 잘 줄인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영국의 한 도시에서는 방풍 펜스를 이용해서 빌딩풍을 줄이는 사례가 있는데, 이제 그 방풍 펜스를 모방해서 방풍 펜스가 실제로 어떤 역할을 하는지 실험하고자 건물 사이로 부는 바람의 풍속을 크게 줄여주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어, 이번 실험을 통해서 이런 결, 사람들에게 이로운 결과를 알려줄 수 있는 그런 교수가 되고 싶습니다.
저는 환경을 생각하는 건축가가 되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탐구를 통해서 자연현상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되었고, 그 자연현상을 이용해서 건축을 하고 싶어요. 이때까지 이런 실험을 해본 적이 없어서 어려움을 느꼈는데 점차 실험에 익숙해지고 친구들과 소통하면서 재미와 흥미를 느꼈어요.
이때까지 열심히 해왔고 친구들과도 같이 주말에 나와서 열심히 준비를 했으니까 이런 노력이 전국대회까지 갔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